여러분, 최고의 기술력을 가졌는데도 시장에서는 최악의 평가를 받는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이야기할 디지털 트윈의 선구자 E8인데요. 과연 이 회사는 눈부신 기술과 혹독한 시장 현실 사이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생존을 위한 싸움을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정말 미스테리한 일이죠. 어떻게 두 곳의 전문 평가 기관으로부터 기술력 최고 등급인 A를 받은 기업이 상장만 했다 하면 주가가 바닥을 향해 곤두박질 칠 수 있었을까요? 기술에 대한 평가와 시장의 평가는 왜 이렇게까지 다른 걸까요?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는 바로 디지털 트윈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아주 간단히 말해서 현실 세계를 가상 공간에 그대로 복제하는 기술이에요. 예를 들어 도시 하나를 통째로 컴퓨터 안에 만들어서 교통체증이나 재난 상황을 미리 시뮬레이션 해보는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자, 그럼 먼저 E8가 어떻게 이런 유망한 기술의 선도주자로 떠오를 수 있었는지 그 화려했던 시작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012년에 설립된 E8는 정말 차근차근 기술력을 쌓아올린 회사입니다. 2016년에는 자체 시뮬레이션 엔진인 엔플로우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고요. 2022년에는 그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특허청의 글로벌 IP 스타 기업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24년 2월 기술성 평가에서 최고 등급을 두 번이나 받으면서 아주 화려하게 코스닥 시장에 입성하게 됩니다. 이 회사의 기술이 왜 그렇게 특별한 평가를 받았냐면요. 바로 입자 기반 시뮬레이션이라는 점 때문입니다. 기존의 네모난 격자 방식보다 훨씬 더 정밀하게 또 복잡한 현상을 분석할 수 있거든요. 실제로 이 기술로 삼성전자의 제품 발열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했고요. 심지어 우리 몸의 혈류 흐름을 분석하는 기술로는 미국에서 특허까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기술력 하나는 정말 확실하게 증명한 셈이죠. 이 놀라운 기술은 정말 다양한 분야에 쓰입니다. 현재 가장 큰 수익원은 정부가 추진하는 스마트시티 프로젝트고요. 그 외에도 스마트 공장, 건물 에너지 효율 관리, 그리고 재난 예측이나 의료 분야까지 점점 더 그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장미빛 미래가 펼쳐질 것 같았던 E8는 상장 이후 아주 혹독한 현실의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그 차가운 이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들이 바로 그 냉혹한 현실입니다. 2023년에 매출이 반짝 늘어나는가 싶더니 2024년에는 다시 23억 원으로 뚝 떨어졌고요. 영업손실은 무려 106억 원으로 적자폭이 훨씬 더 퍼졌습니다. 3년 연속으로 대규모 적자를 기록한 거죠.
상장할 때 회사는 투자자들에게 2024년에는 반드시 흑자로 전환하겠다고 자신있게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나요? 정반대였습니다. 전년보다 매출은 37.8%나 급감했고 흑자 전환은커녕 손실의 늪은 더 깊어졌습니다. 시장의 신뢰에 금이 가기 시작한 순간이었죠.
이렇게 실망스러운 실적은 곧바로 주가에 반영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붕괴라는 표현이 딱 어울릴 정도였는데요.
공모가가 2만 원이었던 주식이 한때 2,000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이 무려 88%에 달합니다. 이 회사의 기술력에 대한 기대로 투자했던 분들에게는 정말 뼈아픈 결과였습니다.
다른 투자 지표들을 뜯어보면 상황은 더욱 심각합니다. 계속된 적자로 주가 수익 비율, 즉 PER는 아예 계산조차 할 수 없고요. 주가 순자산 비율, PBR은 3.1배로 업계 평균인 0.8배보다 훨씬 높습니다. 이건 쉽게 말해서 회사가 가진 자산 가치에 비해 주가가 너무 비싸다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수익성도 없고 가치 평가도 불안한 상태인 겁니다.
이렇게 위기에 몰린 E8. 하지만 이대로 주저앉을 수만은 없겠죠? 바로 올해 2025년 회사는 생존을 위해 아주 과감한 반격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2025년은 그야말로 숨가쁜 한 해였습니다. 4월에는 특허청장이 직접 회사를 방문해서 기술력을 다시 한번 공인해줬고요. 7월에는 세계적인 소프트웨어 기업인 오토데스크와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정말 파격적인 행보는 바로 가상자산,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 진출하겠다고 선언한 것이었죠. 이어서 자금 확보를 위해 대규모 유상증자를 결정하고 대표이사가 직접 주식을 사들이면서 책임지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움직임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가상도시를 만들던 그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제는 가상화폐를 만들겠다는 야심찬 계획이죠. 자신들의 디지털 트윈 플랫폼 안에서 쓸 수 있는 자체 코인 NCO를 통해 완전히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찾겠다는 승부수인 겁니다.
자, 그렇다면 E8의 이런 과감한 도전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이 회사가 마주한 기회와 리스크를 객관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주주 구성을 한번 볼까요? 대표이사를 포함한 최대 주주 지분이 29.3%로 30%가 채 되지 않습니다. 이 정도 지분율은 외부의 공격적인 인수 시도 등으로부터 경영권을 방어하기에 다소 불안정할 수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경영권 안정성의 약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죠.
이 회사의 상황을 SWOT 분석으로 정리하면 명확해집니다. 독자적으로 개발한 엔진 기술과 정부 사업 실적은 분명한 강점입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적자로 인한 취약한 재무 구조가 가장 큰 약점이죠. 디지털 트윈 산업 자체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건 아주 큰 기회이지만 지멘스나 다쏘 시스템 같은 글로벌 공룡 기업들과 경쟁해야 한다는 건 엄청난 위협입니다.
결국 E8의 미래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에 달려 있습니다. 과연 돈을 버는 속도가 돈을 쓰는 속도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암호화폐라는 새로운 도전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독보적인 기술력 하나만으로 거대한 자본과 브랜드를 가진 글로벌 경쟁자들 틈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졌지만 시장에서는 처참한 성적표를 받아든 기술 개척자, 과감한 승부수로 반전을 노리고 있지만 그 옆에는 여전히 험난한 길이 놓여 있습니다. 과연 E8는 이 위기를 딛고 다시 한번 날아오를 수 있을까요?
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E8의 미래를 둘러싼 여러 질문들을 함께 고민해 봤는데요.
이 기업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고 그 결정과 책임은 여러분 각자에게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